시간 봤어요? 사각함수에 대해서요. 에프엑스가 에프이는 이, 에프 이는 오다. 얘의 값은요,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 얘는 f 아니, 에프이는 이, 값은 뭐 나중에 하자. 음, 그러면 x가 이로 갈 때에는요, 어, 원래 얘는 이런 꼴로 쓰는 거예요. 우리가 아까 식을 극한값 써줄 때 이렇게 하는 거죠. x의 증가량, y 증가량 쓸 때 x 마이너스 a 분의 fx 마이너스 fa, 이게 limit x가 a로 간다. 이런 형태도 f a라고 했어요. 기억나요? 이 형태를 그대로 써주는 거야. 그럼 내가 이에프엑스 마이너스 x 에프이 이렇게 되고요. 얘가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고 limit x가 이로 간다. 이렇게 설명을 하면 얘 앞에 필요한 게 뭐니? 이, f, x에 필요한 게 뭐야? 마이너스 이 에프 이가 필요한 거예요. 그죠? 이 에프 이가 필요하죠. 근데 이 에프 이는 없던 애잖아요. 그래서 플러스 이 에프 이 이렇게 써줘요. 그래서 마이너스 x 이 써주고 분모는 x 마이너스 이인데 나눠줄 수 있죠. 그래서 이렇게 끊어서 간단하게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눠줘요. 그래서 limit 이렇게 이 부분만 계산해보면 얘는 이로 묶을 수 있잖아. 그래서 이로 묶으면 이 limit x가 이로 갈 때 x 마이너스 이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 이 이렇게 됩니다. 이 모양과 이 모양 비교해보세요. 그럼 얘는 뭐야?
F
f 이죠? 그래서 얘는 f 이 그리고 앞에 개수는 이다. 이렇게 쓸 수 있다. 그럼 얘 생각을 해보자. 얘는 에프이로 묶을 수 있지? 그래서 얘는 에프이로 묶으면 이 마이너스 x, x 마이너스 이가 돼. 요거 마이너스 일 되는 거 알겠죠? 서로 바뀌니까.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에프 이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요게 답이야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. 그러면 문제에서 주어졌어. 어, 에프이는 이고 얘는 오야. 오, 이, 십 마이너스 이, 그래서 팔 나오는 거죠. 그래서 팔 이렇게 나오는 거야. 문제에서 주어진 대로 대입만 하면 됩니다.
응. 적다가 마이너스 이 F.
이걸 왜 넣냐고요? 이걸 왜 넣을까요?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에이 형태를 만들어주기 위해서인데요. 얘가 에프엑스고 a에 해당되는 애는 이잖아.
아,
그죠? 그래서 이 모양 그대로 이렇게 만들어줍니다. 그래서 이 모양을 외운다는 말이 이래서 중요한 거예요. 에프엑스 마이너스 형태. 에프엑스만 있으니까 에프엑스만 있잖아. 그래서 에프에이가 필요한데 여기는 x니까 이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.
아, 이를 왜, 그럼 이도 곱해야 되는 거야, 아까?
네, 그럼요. 얘, 얘, 이 모양까지 똑같이 해줘야 돼.
음.
이 모양까지 똑같이 이렇게 해줘야 돼. 이 곱해진 것까지 똑같이 이렇게 해줘야 돼.